할매, 나 요즘 잠이 안 와요.
아이고, 우리 손녀 요즘 잠 못 자서 힘들었구나. 할매가 꿀잠 자는 비법 알려줄게.
진짜? 그런 게 있어요?
첫째, 잠자기 1시간 전엔 핸드폰 내려놓기. 파란빛이 뇌를 깨워서 잠을 더디게 한단다. 둘째, 따뜻한 허브차 한 잔 마셔보렴. 특히 카모마일 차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. 셋째, 자기 전에 스트레칭 살짝 해봐. 목, 어깨, 허리를 풀어주면 몸이 릴렉스돼서 잠이 솔솔 와. 넷째, 하루 중 감사한 일 세 가지 생각하면서 누워보렴. 마음이 차분해지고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어. 잠은 약보다 낫단 말이 있단다. 우리 손녀, 오늘은 꼭 꿀잠 자자.
와, 우리 할매 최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